We could be.
자, 이번 시간에는 3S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S, 섹스, 스포츠, 스크린이죠. 어쨌든 이걸 너무 포괄적으로 이야기하게 되면 우리가 설명하기가 매우 난해지니까 일단 한 인물을 중심으로 시작을 해서 이 3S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3S 정책을 가장 노골적으로 사용했던 인물이 바로 전두환 씨입니다. 이 전두환 씨가 박정희에 이은 군부 독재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국민의 의식을 일단은 다른 데로 돌릴 필요가 있었죠. 이렇게 국민들의 의식을 다른 곳으로 돌리기 위해서 나왔던 이러한 바로 의도적인 방법이 3S 정책이었습니다. 일단은 독재 정권이 국민의 정치적 관심을 다른 데로 돌리고 그에 따른 정치의 비판력을 흐리게 함으로써 기득권들이 이러한 세력을 강화시키고 정권을 유지할 목적으로 이용을 했던 대표적인 수단, 이게 바로 우리가 쉽게 말하면 3S 정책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자, 3S 하면 아주 쉽습니다. 재미있고요, 흥미롭고, 다음으로 원초적입니다. 이 세 가지를 잘 버무리게 되면 사람들은요, 거기에 매우 깊은 흥미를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쉬워야 돼요. 이거를 이해하려고 하거나 복잡한 절차로 들어가게 되면 사람들은 보지를 않죠. 어쨌든 이러한 방식으로 3S 정책을 만들고 사람들이 여기에 이목을 집중시키게 된다면 독재, 쿠데타, 민주화운동, 이 모든 것들을 바로 3S 정책으로 다 덮어버릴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이런 3S 정책은요, 우리가 과거 역사를 한번 들춰보자면 로마의 콜로세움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여러 전쟁으로 지쳐버린 로마와 백성들, 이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지친 마음을 달랠 수 있는 흥미로운 요깃거리를 제공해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콜로세움의 영웅은요, 바로 로마의 내부적 분열을 일시적으로 잠재울 수 있었던 가장 큰 시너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콜로세움엔 입장료가 없고요, 이 관객들을 위한 점심과 도시락, 포도주까지 다 공짜였다고 합니다. 이 전두환 시절 당시에는 스포츠가 가장 큰 인기였습니다. 이 스포츠 중에서도 특히 야구, 이 야구를 점진적으로 이 사람들에게 3S 정책으로 만들어 나가기 시작하면서 엄청난 인기 종목으로 이게 급부상하게 됐습니다.
사실 GNP 2000불도 안 되는 이 개발도상국에서 프로야구 출범은요, 상당히 배부른 짓이었어요. 전두환 대통령의 지시로 이게 일단은 급출범이 됐고요. 한국은 미국과 일본, 멕시코 다음으로 세계에서 네 번째로 프로야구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그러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여담으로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 프로야구가 우리나라에 정식적으로 도입되기 이전에 고교야구로 이미 이 사람들의 야구의 열광은 <laughs> 이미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다. 일본도 고교야구를 통해서 프로야구가 발전이 됐고 한국 역시도 그랬다라는 거죠. 그리고 대표적인 예로 우리나라가 이 고교야구에 대해서 얼마나 열광을 갖고 있었냐면 이 까치라는 만화만 보더라도 야구에 대한 이 한국의 이 고교야구의 열광을 우리가 충분히 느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고교야구를 통해서 발전된 우리나라의 프로야구는요, 개막 전부터 엄청난 인기를 끈 건 자명한 사실이고요. 한 가지 더 재미있는 사실은 연고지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가장 애를 먹은 지역이 바로 호남 지역이었고요. 원래 이 지역을 맡기로 했던 금호가 이 호남 지역을 거부하자 우여곡절 끝에 이 탄생을 했던 게 바로 해태입니다. 해태팀은요, 워낙 졸속 출범이다 보니까 82년부터 이 해태가 창단했을 때 보유한 선수들의 수는 불과 14명이었고요. 그 중에 8명은요, 광주 출신도 아니었습니다. 해태는 광주 시민들에게 어쨌든 무제한 애정을 받으면서 출범을 했고요. 이듬해부터 연승가도를 달리기 시작을 합니다. 광주의 무등경기장은 광주를 비롯한 호남 사람들이 그들의 울분과 한을 푸는 그런 해방구 역할을 슬슬 하기 시작합니다. 결국은 83년도에 해태가 우승을 하고요. 그날 서울운동장 야구장에서는 목포의 눈물이 울려 퍼집니다. 광주 사람들은 해태의 승리를 보면서 자신들의 한을 달랬죠. 이 80년 5월 18일 날 일어났던 피보라치 광주민주항쟁은요, 그렇게 광주 시민들 사이에서 야구를 통해서 까마득해 잊혀져 갔습니다. 광주 민주화 항쟁은요, 이 해태 타이거즈의 매해 5월 18일마다 광주 홈 경기장에서 이 경기가 열려야 되는데 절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5.18에 대한 기억을 사람들에게 다시 되살리는 이러한 행위는 절대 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자, 야구뿐 아니라 우리가 또 한 가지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농구가 있었지 않습니까? 자, 94년도에 시작을 했던 이 농구. 이 당시에 농구에 대한 만화와 드라마도 엄청나게 쏟아냈죠. 대표적인 예로 슬램덩크가 있고요. 만화는. 그 다음에 드라마 같은 경우는 마지막 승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농구뿐만이 아닙니다. 94년도부터 우리가 X세대라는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는 저런 젊은이들의 어떤 다양한 일탈들을 미디어나 언론에서 보여줌으로 인해서 결국 젊은이들은요, 유행이라든지 저런 스포츠에 대한 이런 흥미거리를 위주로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했고, 사회나 정치적인 이러한 비판과 통념은 더 이상 저들에게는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3S 정책은 야구와 농구뿐 아니라요, 프로 씨름도 있고, 그 다음에 드라마, 가요, 이런 모든 것들로 점진적으로 인기를 끌게 되죠. 즉 온 국민이 바로 미디어에 노출되고 그 미디어에서 주는 재밌거리에 넋을 놓고 만 것입니다. 과거 8.65 아시안게임과 88올림픽을 유치하게 됐었죠. 이때도 물론 이 88올림픽을 이 한국의 경기가 부흥하는 시점에서 이 나라를 마케팅할 수 있는 좋은 홍보 효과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온갖 불법 윤락업소를 묵인하기도 했던 시절이 바로 저 88올림픽 당시 시절이었습니다. 그리고 88올림픽을 기점으로 저런 불법 윤락업소가 점점 성황리에 우리나라에 뿌리 깊게 자리매김하기도 했죠. 거기에다가 이제 영화 산업으로 우리가 좀 넘어가서 보자면 바로 에로 영화가 저 당시에 인기를 끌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의 혼을 또 쏙 빼놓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런 전두환의 3S 정책 분위기에서 바로 나왔던 영화, 그 유명한 영화가 바로 애마부인이라는 <laughs> 영화입니다. 여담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애마부인의 이 3에 나왔던 여주인공이 바로 김부선 씨입니다. 이 김부선 씨 최근에는 말죽거리 잔혹사에서 분식집 아줌마로 이 권상우와 썸을 타는 장면으로 나왔지 않습니까? 이때 나왔던 명대사가 아주 유명합니다.
현수도 하고 싶은 거 해.
와, 정말 명대사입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해. 김부선 씨의 저 명대사, 저걸 통해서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하다가 김부선 씨와 스캔들이 생긴 이재명 씨, 참 여간 골머리 썩고 있는 게 아니죠. 전두환 씨는 이 밖에도요, 야간 통행 금지에 대한 규제도 풀었습니다. 이 야간 통행 금지 나 개인적으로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 12시만 되면 왜 사람을 잡아들이는데 도대체 무슨 도둑질을 하는 거야? 아니면 뭐 물건을 훔쳐? 무슨 어린애들도 아니고 다 큰 어른들을 밤늦게 돌아다닌다고 다그치는 저런 말도 안 되는 정책. 이거 저는 솔직히 잘 이 전두환 씨가 일단 풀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규제를. 어쨌든 이 야간 통행 금지의 규제가 풀리기 시작하면서 바로 우리나라에 전폭적으로 생긴 문화가 회식 문화입니다.
여담으로 좀 더 말씀드리면 전두환 씨는 장미 씨를 너무 좋아한 나머지 이 장미 씨를 내연녀로 이렇게 삼았던 이러한 지금 전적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소문으로 인해서 뭐 장미 씨의 자궁을 적출했네, 아니면 거기를 꿰매버렸네, 뭐 <laughs> 이러한 어떤 이런 이상한 이야기들로 인해서 좀 고초를 많이 겪기도 한 그러한 연예인입니다. 전두환 씨를 통해서 피해를 본 연예인은 뭐 장미 씨뿐만은 아닙니다. 이 전두환 씨를 닮았다고 해가지고 방송에 출연하지 못했던 이 박용식 씨, 요즘에는 별세를 하셨죠. 어쨌든 이분도 솔직히 보면 이 전두환 씨의 이 피해자다. 그리고 그것을 뭐 울분을 뭐 해결하다는 듯이 최근, 그러니까 과거에는 전두환 씨의 대역으로 <laughs> 엄청나게 많이 나왔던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이분. 이렇게 전두환 씨가 대통령으로 있었던 시절에는 국민들에 의해서, 즉 쿠데타로 일어났던 이러한 국민들의 원성을 잠재우기 위해서 저 사람이 전폭적으로 사용했던 정책이 바로 저런 3S 정책이었다. 그리고 그것이 경제적 호황기와 잘 물려서 사람들이 자칫 잘못하면 전두환 씨가 이 한국의 경제를 이끌어낸 가장 중요한 인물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 한국의 경제 붐을 일으켰던 거는 바로 외국 자본들이었다. 즉 IMF와 같은 이러한 경제 리사이클을 만들어서 우리 한국에 마치 ATM기처럼 우리의 돈을 털어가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런 타이밍에 바로 이 전두환 씨가 대통령으로 있었던 것 뿐이라는 겁니다. 결론은 이거죠. 전두환 씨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3S 정책은요, 바로 국민들의 눈과 귀를 막고 그리고 자신들의 치부를 덮기 위한 가장 중요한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의식하면서 봐야 되겠죠. 최근에는 그럼 3S 정책을 쓰지 않냐고요? 물론 쓰고 있습니다. 오히려 노골적으로 더 쓰고 있죠. 뭐 드라마나 미디어 뭐 더 이상 안 봐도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알잖아요. 원초적이고 상품화적이고, 그리고 아이들은 그런데 심지어 쉽게 노출되어 있고, 이제 인터넷이 발전된 이후로 더 심해졌죠. 그러니까 앞으로 사람들이 더욱더 세상에 돌아가는 흐름을 인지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 3S 정책은 더 강력해지고, 그 다음에 누구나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더 깊숙하게, 그것도 몰래 활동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전두환 씨 시절에 있었던 이러한 호황기를 우리가 3조 호황기라고 합니다. 저유가, 저금리, 저환율, 이 세 가지로 인해서 한국은 엄청난 호황을 맞이하게 된 거죠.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외국 자본과 국제 정세가 전두환의 운을 만들어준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많은 기업들은요, 이 당시에 막 돈을 엄청 벌었고요. 퇴근하고 나면 야간 통행금지도 이제 없고요. 자, 각종 회식 문화가 엄청나게 발전하기 시작하는 시기였습니다. 즉 돈이 어마어마하게 돌던 시기죠.
뭐 지금은 뭐 워라밸이다, 1인 가구다, 뭐 이렇게 해서 회식 문화가 점점 쇠퇴하고 있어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돈의 흐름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돈이 줄게 되면 당연히 경제가 나빠지게 되고, 경제가 나빠지게 되면 당연히 저런 낭비 문화가 사라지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의 경제 위축은 전반적으로 돈의 회전의 결핍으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들이다. 그리고 전두환 시절에 80년대는요, 올림픽 특수성까지 저게 이제 겹쳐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의 솔직히 경제 호황기였다라고 우리가 말을 해야 됩니다. 이 당시에는요, 먹고 마시고 무조건 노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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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어서 노세. 대학생들도 미래에 뭐 직업에 걱정이 없어요. 내가 어떻게 하면, 응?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꿈을 펼칠 수 있을까, 이런 거 있었지, 지금처럼 공무원 되겠다고, 뭐 대기업 들어가겠다고 이지랄 안 했다는 이야기죠. 참고로 말씀드리면 과거에 일본에서도 저와 비슷한 호황기가 있었습니다. 자, 일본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매우 비슷하게 1987년도에 이 한 뉴스를 제가 그대로 발췌하자면 일본의 도쿄의 길거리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레스토랑에서, 바에서, 디스코홀에서 경제대국의 젊은이들이 먹고 마시고 춤추고 밤늦도록 불야성을 이룬다. 패전의 역전을 딛고 근면, 저축, 수출지상주의로 세계 최대 채권국으로 올라선 이런 일본의 젊은 세대가 이제는 그런 것들을 모두 버리고 여가를 즐기고 인생을 enjoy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일본의 저러한 경제 호황기만 보더라도 이 전두환 씨가 우리나라의 경제를 잘 이끌었기 때문에 성장한 게 아니고요. 바로 국제적인 호황과 외국 자본들이 아시아의 대거 자본 투입으로 인해서 저런 호황기를 맞이할 수 있었다라는 걸 우리가 여기에서 다시 한번 여실히 증명할 수가 있죠. 3S 정책은 바로 어리석은 백성을 만드는 정책이다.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고 인해서 이것을 우리가 우민화 정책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새벽에 월드컵을 보면서 환호성을 지르고요. 김연아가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는 것을 보면서 애국심을 대변해서 느끼는 것, 이것 역시도 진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스포츠 정신에서 이것이 나온 것인지 아니면 이러한 정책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없게 나왔는지 이것을 잘 생각해 봐야 된다는 문제죠. 자, 2002 월드컵을 한번 보자고요. 우리나라가 그렇게 축구를 좋아하던 그런 축구 종주국의 나라였습니까? 그런데 왜 2002 월드컵에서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열광을 했습니까? 한국에서 월드컵이 열렸다는 이유 하나입니까? 아니면 정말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축구 종주국인 이런 나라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축구를 응원한 겁니까?
결국 이런 분위기에 쉽게 휩쓸리고 있는 이러한 국민의 특성, 최근에 일어났던 촛불 집회 역시도 바로 저 2002 월드컵 때와 매우 비슷한 양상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런 국민성을 잘 이용해서 그걸 정치적인 프레임 안에 가둬버렸다. 그리고 우리가 저렇게 정의를 외치고 있는 사이에서도 저것이 이용되어져 왔다는 걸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문화의식이 각성되어 있지 않고 개개인이 깨어나 있지 않으면요, 결국은 저런 저질스러운 인간들이 3S 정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막고, 또 그런 것들에 의해서 쉽게 휘둘려버리는, 무의식으로 휘둘려버리는 사람들에 의해서 결국 그런 작전을 펼치는 저런 인간들이 얼마나 깨끗한 인간들이겠습니까? 저런 인간들에게 우리가 계속 지배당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방송을 통해서 늘 말씀드리고 있는 게 몬산토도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유대자본들, 그 다음에 대기업들에 대한 이러한 각성, 이런 것들을 제가 자꾸 이야기했던 이유입니다. 제가 좌빨이네 우빨이네 빨갱이네, 그건 역시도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바로 저런 3S 정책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정말 행복한 나라와 국민들이 원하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국민들의 의식이 상승돼야 하는데, 자, 우리가 지도자라는 사람들을 우리가 뽑아주고 우리가 투표로 해서 만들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무엇보다 가장 먼저 개선해야 될 것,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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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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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문제가 아니고요. 왜 우리는 돈, 돈, 돈을 하면서 경제, 경제, 경제를 외치면서 아직까지 지금까지 행복하지 못한 나라가 됐는가? 그런다고 우리나라가 배고픈 나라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웃지 못하고 사는 것인가? 이 점을 정책적으로 점점 늘리고 그러한 사고적인 문화를 만들 수 있는 인프라를 구축해서 국민의 의식을 먼저 드높여야 되고 깨어나게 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더 이상 3S 정책 따위에 휘둘리지 않는 국민이 되어야 한다는 것. 이 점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